제일 먼저 12키 스케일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스케일을 한국어로 음계라고 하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게 C 스케일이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C 스케일은 아무런 조표가 붙지 않기 때문에 검은 건반을 치실 일이 없어요. 그냥 흰 건반만 치시면 되는데, 스케일을 잘 아시면 그때 나올 수 있는 코드를 예측할 수 있어요. C키곡을 치시는데 이런 검은 건반이 나오면 이상하겠죠. 물론 어떠한 코드를 꾸며주기 위해서 일부러 쓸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인 C키의 가족 코드라면 C키에서는 검은 건반을 쓸 수 있는 코드가 나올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스케일을 잘 이해하시고 곡을 반주하시면 그 조성에 맞는 코드를 쓸 수 있기 때문에 실수를 하시는 경우를 줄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오늘 첫날인데 여기 나와 있는 12키 스케일을 다 외우는 거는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스케일을 분석해서 이거를 일반화해 드릴 테니까 그 일반화된 원리를 다른 스케일에 적용하면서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C 스케일은 도가 기준이 되는 스케일이죠. 그래서 도부터 음을 쌓아 올라가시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나와 있죠. 스케일은 이렇게 12개가 있지만 다 분석을 해보면 그 각 음간의 거리가 똑같아요. 보시면 C 스케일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거를 반음 올리시면 뭔가 발견하셨나요? C에서 1번과 2번은 온음 관계였죠. D 플랫 키도 D 플랫 키 되게 어렵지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눈에 보시기 편하기 때문에 그래요. 1번과 2번이 온음 관계, 온음이라는 거는 반음을 하나 끼우고 가는 케이스죠. 역시 반음 하나 끼우고 가죠. 그 다음에 C에서 2번 레, 미도 온음 관계. 그렇다면 D 플랫에서도 2번, 이게 1번이었으니까 1번, 2번, 3번이 아니라 온음은 반음 하나 끼우고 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음 음이 그냥 미가 아니라 파가 되는 거죠. 다시 C키, 3음과 4음은 반음 관계예요. 그러면 D 플랫에서도 1, 2, 3, 4 이렇게 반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C 스케일에 나오는 음간의 거리를 잘 아시면 어떤 스케일이든 다 치실 수 있다는 거죠. 다시 C키로 돌아와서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번과 2번은 온음 관계라고 했어요. 2번과 3번도 온음 관계죠. 반음이 하나 있으니까. 3번과 4번은 반음이 없죠. 그럼 반음 관계.
4번과 5번도 온음 관계, 5번과 6번 온음, 6번과 7번도 온음, 7번과 8번은 반음 관계죠. 그러니까 1번, 2번 온음, 2번, 3번 온음, 3, 4번 반음, 4, 5번 온음, 5, 6번 온음, 6, 7번 온음, 7, 8번 반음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를 표기할 때 어떻게 하냐면 온음 관계일 때는 이렇게 갈고리 같은 모양을 해주시면 되고요. 반음 관계일 때는 이런 V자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아까 4번, 5번도 온음이었고요. 5번, 6번도 온음, 6, 7번도 온음, 그 다음에 7, 8번이 반음이었죠. 이거를 잘 보시려면 처음에 이렇게 번호를 써주시면 돼요. C scale이니까 도가 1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도 1번, 레 2번, 미 3번 이렇게 번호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G키예요. 그러면 G키에서는 솔이 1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또 이런 식으로 번호를 붙이시면 되고요. D 플랫 키는 너무 어려우니까 파샵이 하나 붙는 G키로 가서 이 스케일 간의 거리를 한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G키니까 1번 음은 G, 솔이 되겠죠? 여기서 음을 올라갈 건데요. 1번과 2번은 아까 온음이었죠? 2번과 3번도 온음, 3, 4번은 반음, 4, 5번 온음, 5, 6번 온음, 6, 7번 역시 온음이죠. 8번은 7, 8번은 반음. 그러니까 G키로 가면 파샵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D키로 가볼게요. D키는 레가 1번이 되겠죠. 1, 2번 온음, 2, 3번 온음, 3, 4번 반음, 4, 5번 온음, 5, 6번 온음, 6, 7번 온음, 7, 8번 반음. 그러니까 D키로 가면 파샵과 도샵이 붙게 되죠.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은요. 왜 어떤 키에는 조표가 많죠? 어떤 키에는 조표가 없죠? 그거는 이 스케일 간의 거리는 똑같은데 시작점이 도인지 솔인지 C, 파샵 이렇게 그 시작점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음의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C키를 통해서 1번, 2번 온음, 2번, 3번 온음, 3, 4번 반음, 4, 5 온음, 5, 6 온음, 6, 7 온음, 7, 8 반음 이거를 확실하게 외워두시면 어떤 키를 가든지 1, 2번 온음, 2, 3번 온음, 3, 4번 반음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스케일 간의 거리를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